네, 안녕하세요. 퍼즈입니다. 옆에는 김프로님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신규 수강자에 한해서 할인 쿠폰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댓글에다가 내용 적어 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앞에 요것만 보고 나가시는 분들 많으시려나? <laughs> 오늘은 솔라나 관련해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솔라나를 뭐 오늘 보긴 보는 건데, 솔라나를 보기 전에 제 거 이제 투자 손익 보여드리면은 2,540만 원이었다가 하루 떨어져가지고 2,450만 원 됐다가 원래 2,350만 원까지 떨어졌었어요. 네, 뭐 하루 기준이니까. 그러다가 이제 2,543만 8천 원.
네.
네. 그래서 이 정도까지 더 올라왔죠. 그래서 지금은 한 2,550만 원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요때 털리신 분들 있다면 혹여나 손절, 네, 혹여나 손절하거나, 안 그러면 뭐 고점에 물렸다가 급하게 손절하거나, 뭐 이래가지고 뭐 시드가 좀 줄어드신 분들이 있다면, 사실 네, 자코인을 갖고 계신 분들은 존버했어도 이 원래 금액을 복구하지 못했을 수도 있죠.
네.
네, 근데 어쨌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불장 초입이에요.
네.
초입입니다.
네.
뭐 곧 끝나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네, 없어요. 근데 요거 정도로 털렸다 라고 한다면 이게 본인 실력이고, 아닌데 요번엔만 그런 건데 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게 한 번만 겪어도 수익률 차이가 확 납니다. 네, 확 납니다. 그래서 이게 어쨌든 돈이 복리로 계속 불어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조금 차이 나는 게, 네, 지금 2,500만 원이냐, 안 그러면 지금 2천만 원이냐, 요게 앞으로 최종 수익금의 차이가 크게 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만약에 요번에 털리신 분들 있다면, 없으면 다행이고, 네.
네.
제가 이제 얘기했었잖아요. 그래서 요거 멘탈 떨어질 때도 뭐 뚫지 못했을 때도 켰었고, 그 다음에 떨어지기 시작할 때도 이제 영상 올려서 괜찮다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제가 계속 주구장창 말씀드린 게 이제 불장이니까 떨어지면 산다의 마인드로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기억나시죠? 김프로도 기억나지?
네, 그렇죠.
<laughs> 뭐 모를 수가 없죠.
네.
네, 그리고 떨어지면 사는 걸 못하겠다라고 하면 그냥 존버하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네, 근데 어쨌든 존버했든 떨어지는데 샀든 상관없이 어쨌든 요 가만히 있었거나 샀으면은 요 정도가 됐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안 됐다라는 거는 어쨌든 그거를 지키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고점 대비 고작 비트코인이 20% 정도 조정밖에 안 되는데, 물론 앞으로 20%보다 많은 조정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지만 그 과거 패턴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20%보다 더 큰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꽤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이렇게 차트만 떨어지고 아, 많이 올랐으니까 떨어지고 이런 게 아니고, 뭐 지난번 패턴으로 봤을 때 막 중국의 코인 거래 금지, 뭐 ICO 금지, 막 이런 무시무시한 이슈들을 터트려놓고 같이 떨고요.
아, 네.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불장 마인드로 가져가야 되는데 그게 가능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제가 이렇게 강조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조금 더 지나가잖아요. 그럼 이런 말을 할 필요도 없어요. 해봤자 늦기 때문이에요. 네, 그 전까지 본인의 매매 전략을 점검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불장에서 털릴 수밖에 없습니다. 탈탈탈탈 털릴 수밖에 없어요. 네. 농담 같죠? 네. 한번 어떻게 되나 지켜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결단을 지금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매매 전략을 확실히 완벽하게 세워가지고 앞으로의 이러한 것들을 대처할 수 있냐, 혹은 대처할 수 없다라고 하면 뭐 수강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뭐 그냥 딱 사놓고 그냥 존버만 하겠다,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 물론 존버만 한다라고 하면 나중에 파는 게 불가능하겠죠. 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그래서 이런 매매 전략 같은 걸 좀 확실하게 세우는 필요가 있다. 그냥 올라가니까 사고 떨어지니까 어떻게 어떻게 하고 팔고 이런 매매 계속 하실 거냐 이거예요. 라는 얘기는 이 정도까지만 하고, 네, 좀 이렇게 죄송해요.
네.
별 중요한 얘기도 아니, 중요해요. 이게 훨씬 더 솔라나 가격보다 이게 훨씬 중요한 얘기예요. <laughs> 네, 솔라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솔라나 같은 경우는 그 우리가 최근 영상에서 솔라나 한번 다뤘었잖아. 그러니까 이제 인증 영상에서 기억나? 인증 영상에서 이제 솔라나를 팔았다라고 했었잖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솔라나를 만약에 팔았다라고 치면은 사실 솔라나가 고점을 갱신했으니까 별로인 매매인 거잖아.
그렇죠. 네, 네.
근데 우리는 솔라나를 팔고 이더로 갈아탔으니까 더 이득인 매매인 거지.
그렇죠. 그냥 팔고 현금으로 갖고 있었으면은 그만큼이 손실이었을 텐데.
손실까지는 아니지만 뭐 수익을 덜 가져갔다 이 정도인 거지.
네, 그죠. 네.
근데 어쨌든 <clears throat> 그거를 이제 솔라나를 이더리움으로 바꿨기 때문에 이더리움은 그 해당 기간 동안 따져보면 이더리움이 훨씬 더 많이 올랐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더 나았다.
네.
매매 전략적으로 보면 조금 더 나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솔라나 비중이 지금 한 14.4% 정도입니다. 저 한 14.4% 요 정도 갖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그동안 솔라나 관련해서 얘기했던 영상들을 한번 쭉 보면, 솔라나 저희가 많이 다뤘죠? <laughs> 엄청 옛날부터, 엄청 옛날부터 다뤘네?
저희가 못해도 작년 11월, 10월 그때쯤부터는 다뤘을 거예요.
여기서부터 했었네요. 4개월 전에라고 되어 있네.
네.
그러니까 말한 대로 작년부터.
그렇죠.
네, 해서, 솔라나 최소 10만원 보고 있습니다. 이때가 한 5만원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솔라나가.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때에도 솔라나가 많이 올랐다고. 한 3만원 정도에서 솔라나가 많이 올랐다고 뭐 사람들이 막 이제 판다 만다, 막 뭐 떨어진다 만다 이러고 있을 때 얘기했던 거죠. 솔라나 최소 10만원 보고 있다.
네.
이때만 해도 악플이 엄청나게 달렸었어.
10만 원은 절대 못 간다고.
헛소리하지 마라.
네.
네, 뭐 근데 욕설은 제가 지웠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남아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두 달 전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제 올해 들어서 이제 솔라나 이번 불장에 최소 30만 원을 확보했다 라고 얘기했고, 그리고 지금 20만 원 넘었으니까 이제는 믿는 사람들이 꽤 있겠지?
네. 아, 그렇죠.
이 30만 원 올렸을 때도 욕을 많이 먹었는데.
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100만 원 가는 경우의 수가 있다. 네, 라고 얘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솔라나 이더리움 어떻게 될까?
네.
그 다음에 뭐 솔라나 이제 어떻게 될지, 그리고 뭐 지금도 사도 된다 라는 얘기 이때 했었고, 그 다음에 두 달 전에, 그 다음에 한 달 전에 최소 60만 원 확보.
네.
그러니까 아까 전에는 최소 30만 원 확보했는데 최소 60만 원 확보로 바꾼 거지.
30만 원이요.
그리고 최근에 3주 전에 올렸던 게 솔라나 큰 악재가 터졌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사실 일정 부분의 나의 염원이 좀 담긴 거기도 있어.
매수하고 싶다는 야망. 네.
그리고 실제로 큰 악재가 맞으니까. 물론 악재가 터졌으니까 왜 안 떨어져? 라고 하면은 그 솔라나가 호재였지만 그래도 떨어진 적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네트워크 관련된 얘기인데 네트워크가 다운되냐 다운되지 않느냐인 거고, 네트워크가 다운되지 않는다고 해서 하루 다운 안 다운 그 호재야?
음,
그게 아니잖아요. 누구는 6개월간 다운 안 돼야지 호재고, 누구는 1년은 안 다운 안 돼야지 호재인 건데, 그런 호재가 계속 됨에도 불구하고 계속 가격이 하락되고 그런 현상들이 많이 일어났었었는데, 근데 어쨌든 그 호재를 타고 결국은 올랐듯이 나중에는 요 네트워크가 다운된 걸 가지고 흔들 일이 분명 있을 거라는 거야. 물론 네트워크가 다운됐으니까 지금 당장 떨어져야 돼 라고 나는 바랬지만 <laughs> 뭐 그렇지 않은 거지.
네. <laughs>
근데 이제 만약에 정말 무조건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했다라면 제가 솔라나를 훨씬 더 많이 팔았겠죠.
네.
솔라나 비중이 지금 0이었겠죠. 예, 근데 그게 아니고 이렇게 떨어지면 좋겠다, 떨어지면 사야지 라는 생각으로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솔라나 비중이 아직도 이 정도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뭐 틀렸네 맞네 뭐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 <laughs> 뭐 이 솔라나 분석은 틀렸네 맞네.
네.
<laughs> 분석은 뭐 틀릴 수 있죠. 네. 근데 이제 매매 전략적으로 보시는 게 훨씬 더, 네, 여러분의 자산을 불리는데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해서 그 여기에 나온 영상에서만 이제 보면은 최소 60만 원은 확보했다고, 그리고 100만 원 갈 수 있는 경우의 수까지 이제 얘기를 했던 거야.
네.
그러면 그러한 관점이 지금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요거를 좀 얘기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
네.
자, 일단은 우리가 이제 고민을 했던 게 사실 이거잖아. 뭐냐면 여기까지가 1이냐, 여기까지가 이렇게 1이냐.
그렇죠.
그 다음에 그게 아니고 여기가 1이냐, 여기가 1이냐.
네.
너도 그렇게 보고 있는 거 아니야?
그렇죠. 저도 비슷하게 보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1인지 뭐 여기가 1인지 그 정도 차이만 나는 거 아니야? 너랑 나랑 보는 게?
네, 그렇죠.
근데 사실 여기가 1이나 여기가 1이나 큰 차이는 없잖아.
네.
그래서 이게 뭔 소리냐면 얘가 이제 요렇게 더 전으로 가면, 더 전으로 가면 이제 얘를 1로 보느냐 아니면 얘를 요렇게 1로 보느냐의 차이가 있습니다.
아, 그런 정도의 차이로.
처음으로 가면, 태초로 가면, 네.
네.
해서 이런 차이가 있는데 얘를 1, 2로 놓고 보고 한다 그러면 이제 3, 4, 5 요 정도. 안 그러면 한 번 더 해서 361.8까지로 봐도 되고. 그래서 얘를 1, 얘가 여기서 파동 끝났다, 여기서 파동 끝났다 이런 식으로 봐도 되고, 그게 아니고 얘를 1로 본다라고 치면은 얘, 여기 있는 얘를 요렇게 1로 본다라고 치면은 얘가 딱 470조 4%까지 갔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얘를 1로 보고 2, 그 다음에 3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첫 번째 시나리오로 본다라고 치면 나는 그래도 여기를 1로 보고 하는 게 낫다고 보는데, 근데 어쨌든 별 큰 차이는 안 나니까.
네.
그래서 얘가 요렇게 해가지고 요번에 1, 2, 그 다음에 3, 4, 5로 올라간다라고 치면은 여기 361.8짜리가 한 226달러, 뭐 263달러 요 정도니까, 그리고 전고점이 여기 있고 직전에 최고점 얘가 없기 때문에 최소 여기까지 간다.
네.
그래서 최소 30만원 확보 라고 얘기를 했던 건데, 최소 30만원 확보도 넘을 것 같아.
그게 이제 최소 60만 원 확보라고 말씀드렸던 시나리오가 포함이 되는 거잖아요.
뭐 그렇긴 한데, 근데 만약에 이렇게 본다라고 치면은 30만원까지 갔다가 추가적으로 조정을 받고, 그 다음에 2025년 요때 다시 엘리엇 파동이 진행이 되면은 30만원까지 간다의 관점으로 보기보다는 이렇게 해서 한 900달러.
아, 네.
만약에 이렇게 본다면, 이런 지금 방금 전에 봤던 시나리오대로 본다면 이렇게 보는 게 더 맞지 않나. 그래서 한 900달러면은 이제 100만원 좀 넘게, 한 110만원 정도 되려나?
네.
한 이 정도로 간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 싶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까 전에 말했듯이 얘를 1로 보는 경우의 수인데, 물론 요번 조정 때문에 얘가 이제 아래로 떨어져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시나리오가 이어지는 데는 무리가 없으니까.
네. 아, 그렇죠.
그래서 1, 2로 본다라고 하고 쭉 올라간다라고 치면은 이제 이게 한 432달러, 한 500달러까지 가는데 이게 60만 원인 거지.
네.
해서 나는 최소 60만 원 확보로 봐도 괜찮을 것 같아. 최소 60만 원으로 보고, 왜냐면 아까 전 시나리오대로 간다라고 치면은 30만 원까지 갈 확률보다는 100만 원까지 갈 확률이 더 높다고 보거든.
네. 그렇죠.
이번 불장 끝에서 당장 뭐 내년, 당장 내년이구나.
당장 내년이죠.
<laughs> 당장 내 말은 당장 다음 달 막 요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네.
불장의 끝에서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내 생각에는 여기서 그냥 힘을 못 쓰고 그냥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 2025년을 딱 지난다. 그러면은 사실 이번 불장에 한 60만 원으로 끝인 거고.
네.
근데 만약에 한 여기까지 갔다가 떨어져가지고 이쯤 가면은 이번 불장에 100만 원인 거고.
네.
그 다음에 하나 더. 여기서 1, 2 한 다음에 올해 안에 60만 원을 찍고 2025년 조정 받고 나서 2025년을 맞이한다면,
그럼 훨씬 더 올라가는 거죠.
이제는 요 가능성까지 우리 체크해야 될 것 같아.
네.
이 가능성까지 체크해야 될 것 같고, 이 가능성을 체크한다라고 치면은 한 500달러 정도까지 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간다고 치면은 이게 한 361.8짜리가 한 1800달러 정도니까 한 200만 원?
아, 그렇죠. 상당히 많이 올라가는 거죠.
200만 원. 그래서 내 관점은 600만 원은 확보.
네.
아, 600만 원 확보.
600만 원이요?
60만 원 확보.
네.
60만 원 확보고, 60만 원 확보, 최소 60만 원까지 간다. 요건 내 생각 확보고, 그 다음에 최대 100만 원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200만 원까지 갈 것이냐, 요거를 이제 나중에 우리가 좀 체크해 봐야 될 포인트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거지.
네. 네.
어때? 요거까지 말한 거에 대한 생각은 어때?
일단 그렇게 간다고 보면은 사실상 지금 엘리엇 파동을 두 번 겪는 거라고 보고서 말씀을 하시는 거잖아요. 네. 지금 네, 비트도 가정을 하고 있는 게 한 번 겪는다는 가정이고 이더리움도 어제 말씀드린 건 한 번 겪는다는 가정에서 말씀을 드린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솔라나는 이게 두 번 겪을 수 있다라고 보시는
아니. 그건 아니지. 뭐냐면, 비트는 고점 대비 고점으로 한 번 겪는 거잖아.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안에 있는 세부 카운팅에서는 비트도 지금 몇 번씩 겪고 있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 차이인 거지. 그래서 고점 대비 고점으로 겪는다라고 치면 엘리엇 파동을 한 번만 겪으면은, 그러면 이게 1000달러란 말이야.
네. 네.
고점 대비 고점으로 겪는다 치면은 이게 한 130만 원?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엘리엇 파동을 고점 대비 고점으로 한 번만 겪어도 이제 100만 원이 넘어가는 거지.
아, 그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런 거지. 그러니까 이제 비트는 이미 요게 끝난 거지. 여기까지 뭐 1, 2, 3, 4, 5에서 요 근처까지 와 있는 30만 원까지 간 그 경우의 수를 비트는 이미 끝난 거야, 지금.
아, 네.
끝잖아.
그렇죠.
끝났거나 아니면 뭐 진행 중이거나.
네.
근데 이제 솔라나는 그만큼 덜 올랐기 때문에, 뭐 많이 올랐는데 뭔 소리냐라고 할 수 있지만, 솔라나는 그만큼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 저점 대비하면 수익률이 높은 것뿐.
그렇죠.
해서 직전에 쓰던 고점을 회복했냐라고 하면 아직도 한참 멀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 있는 거를 우리가 좀 잘 살펴봐가지고 그 다음번 고점이 어디까지 갈까를 확인하는 거고, 솔라나는 이런 추세를 본다라 그러면 어쨌든 고점 대비 고점으로 봐도 엘리엇 파동을 한 번은 겪겠다.
네. 네.
그래서 원래 사실 네가 말하고 나서 이 얘기를 하려고 그랬었거든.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있는 세부 카운팅으로만 보면은 최대 100만 원 혹은 200만 원까지 갈 수 있는데, 근데 고점 대비 고점의 관점으로 본다라고 치면 그러면 200만 원보다는 100만 원의 가능성이 사실 높다.
네. 더, 네.
약간 정배다.
그렇죠.
정배다 라고 보는 거지. 그래서 근데 이제 100만 원이라고 그 100만 원까지 간다라고 치게 되면은 사실 그러면 이 파동 카운팅이 맞다는 소리거든.
네.
1, 2, 그 다음에 3, 4, 5 해가지고 30만 원까지 간 다음에, 왜냐면 전고점 근처거든 딱. 그래서 여기서 다시 1, 2, 그다음에 3, 4, 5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의 수. 그래서 결국에는 핵심은 올해 솔라나가 30만 원을까지 가느냐, 갔다가 조정받느냐, 아니면 60만 원까지 가서 조정을 받느냐에 따라서 100만 원이냐 200만 원이냐가 좀 결정되지 않을까 싶은 거지.
네.
그래서 어쨌든 최소는 60.
최소는 60이죠.
최소는 60이고 그냥 정배가 100만 원.
네.
그 다음에 행복회로 좀 돌리면 200만 원.
음.
이 정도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거야. 더 덧붙일 말 혹시 있니?
아니요. 사실 그 정도면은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시나리오로는 정리가 깔끔하게 된 것 같거든요.
응. 너도 똑같이 보고 있는 거 아니야, 거의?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저는 사실 생각을 한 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그러니까 이제 솔라나는 중요한 기로에 서 있는 건 맞아.
네, 네,
왜냐면 요번에 한 번 더 엘리엇 파동을, 요 고점 대비 고점을 엘리엇 파동을 겪는다라고 친다면, 그러면 이제 적어도 이더리움이랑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거지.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 시총이 높은 애들 중 계속 이런 식으로 곧 그 4년이나 5년 정도 주기로 해서 엘리엇 파동 한 번씩 겪는 코인이 없으니까.
네,
비트랑 이더 정도밖에 없었으니까, 시총 큰 애들 중에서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솔라나가 만약에 요 정도까지 간다 그러면 앞으로도 솔라나도 좀 비트랑 이더를 좀 이더와 어깨를 좀 나란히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래서 요거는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솔직히 이렇게 얘기는 했지만 그냥 30, 최악의 경우에는 30만 원까지만 가고 땡 할 수도 있는 거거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 가능성을 낮게 보고 있긴 한데, 예.
네,
근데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그러니까 대비를 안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요. 네.
네,
어쨌든 지금 우리 솔라나 평단이 매수 평가가 35,000원이기 때문에, 35,600원이기 때문에 사실 30만 원까지 가도 괜찮긴 하거든요.
네. <laughs>
<laughs> 매수 평단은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이왕이면은 더 많이 올라가면 더 좋은 거긴 하니까.
예. 그래서 요거는 한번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 솔라나는 어쨌든 물론 뭐 최악으로 본다라고 30만 원까지 볼 수도 있긴 한데, 근데 30만 원에서 멈출 확률은 내 생각에 너무나 적고, 그래서 최소 60만 원 확보 정도로 보고, 정배는 100만 원, 행복회로 돌리면 200만 원, 요렇게 보는 게, 아닌데 솔라나 엘리엇 두 번 겪을 수도 있는데, 겪을 수도 있죠.
네.
<laughs> 있는데 지금 그런 CCBB를 따지는 게 아니고 우리는 하한이 중요하잖아요.
아, 그렇죠.
네, 최소 어디까지 간다, 요게 중요한 거지. 위로 올라가는 거면 뭐, 와 좋다. 그리고 저는 어쨌든 추세가 꺾인 다음에 매매하기 때문에 그 상승을 온전히 먹고 매도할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별 상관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도로 하고 마무리 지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뭐 솔라나를 좀 더 사긴 해야 될 것 같아. 예.
비중을 더 늘리는 것도, 네.
늘리긴 늘려야 될 것 같아. 물론 해당 기간 동안에 솔라나에서 이더리움 옮긴 기간 동안에 이더리움이 더 올라서 좋긴 했지만 결국에는 이더리움보다 솔라나가 많이 올라간 구간이 분명히 있을 거라서 그 타이밍 맞춰가지고 좀 또 옮기면 되니까.
그렇죠. 네.
예. 아무튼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이 정도면 솔라나가 앞으로 뭐 더 많은 시나리오가 바뀌거나 이럴 일들 거의 없기 때문에 앞으로 솔라나는 거의 안 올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흔히 말하는 약간 꿀통 같은 거라서, 네, 저의 수익을 높여줄 그런 거라서 솔라나는 요 정도만 얘기하고, 진짜 막 급락하고 막 뭐 이런 거 아니면, 안 그러면 막 진짜 갑자기 올해 안에 엘리엇 파동 두 번 겪어서 막 100만 원을 찍거나 뭐 이런 거 아니면 뭐 다룰 일은 뭐 없지 않을까.
그렇죠.
물론 뭐 말만 이렇게 하고 또 다룰 수도 있고. 이 정도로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더 얘기할 건 없지?
네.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아, 그러면 지금이라도 솔라나 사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면 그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음.
제가 솔라나 사라고도 얼마나 얘기하고 솔라나 사기 좋은 자리라고 얼마나 얘기하고 이런 조정 감안하고 분할로 매수하면 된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이제 와서 지금이라도 사도 되냐라고 물어보시면 죄송해요. 네.
사실 저희가 처음 말했을 때부터 사신 분이면은 지금까지 이미 매수가 다 돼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처음에 사도 됩니다. 이때 기간 잡고 사세요라고 하신 분들은 아마 됐겠죠.
그렇죠.
그때도 이제 반감기까지 감안하고 사라 그랬으니까, 반감기가 곧 있으면 반감기니까, 다음 달이 반감기니까 매수 금액이 조금 남았거나 아니면 뭐 거의 끝났거나 아마 이럴 타이밍일 텐데, 네, 이제는 더 이상 매수 관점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미 미리 사셨어야죠. 제가 뭐 영상 한두 번 찍은 것도 아니고. 근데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거든요. 난 이제 봤는데.
안타깝죠, 그런 분들. 코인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런 관점이시면은.
그런 분들은 수강을 생각해보세요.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네.
네, 이거 거의 지금은 거의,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가격이 막 요럴 때 있잖아요. 요럴 때 치고 올라갈 게 확실할 때, 이때는 저희도 매수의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게 부담이 없어요.
네.
부담이 없어요. 근데 사실 요렇게까지 올라왔는데 당장에 여기까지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상황 자체가.
네.
네, 그런 상황에서 저희가 매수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좀 부담스러워요.
그렇죠.
그러니까 수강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제가 계속 케어해드리고 대처해드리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 영상만 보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기는 좀 부담스러운 자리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갈 거 감안해가지고 분할 매수하라고 하기에도 이 정도 변동성이면 분할 매수하다가도 아, 이거 손절할까라는 생각이 수십 번은 드실 거예요.
네. 차라리 사기 좋은 자리까지 내려왔다 그러면 사라고 말씀드린 건 괜찮지만, 그 스택스나 이더리움처럼, 근데 걔네도 결국 올라갔죠.
네.
그러니까 지금은 스택스나 이더리움 못 사죠.
아, 그렇죠.
네. 근데 어쨌든 그런 자리까지 와 있지 않기 때문에 고점을 뚫고 올라간 코인을 매수 관점에서 말씀드리기 부담스럽다는 소리예요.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솔라나 매수 관점으로 찾아볼 게 아니고, 뭐 그래도 비트를 산다거나 비트 이더를 산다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코인들을 좀 찾아보시거나 약간 이게 맞는 거라고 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 좀 양해해 주시고, 네, 죄송합니다. 아무튼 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네, 그 주말에는 원래 이제 저도 쉬고 김프로도 쉽니다.
네.
<clears throat> 정말 특이 케이스 아니면 정말 그냥 상담 웬만하면 안 하는데, 이번 주말에는 그래도 한 하루에 한 두 번 정도는 하려고 해요.
네.
<laughs> 근데 답변이 좀 늦을 수 있다는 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 어쨌든 댓글에다 달아놓을 테니까 참고하셔가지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수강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